안녕하세요. 고용 산재보험 보수총액신고서 공단 마감 시 회사 인감 도장이 누락되었습니다. 회사 등록 메뉴에서 회사 인감 도장 등록 후 해당 서식 메뉴에서 인쇄, 출력 설정, 회사 인감 도장 인쇄에 체크 후 마감하시기 바랍니다. 라는 마감 오류에 대해 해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해당 오류는 회사 등록 메뉴에 회사 인감 도장이 등록되어 있지 않을 때 발생하는 오류입니다. 스마트에이 이 점 영에서 회사 인감 도장을 등록하는 방법은 회사 등록 메뉴로 들어가 기본사항 탭 우측 하단에 위치해 있는 회사 인감 도장 등록에서 옵션을 설정해주면 됩니다. 일 번 기본 인감 사용은 스마트에이 이 점 영에서 기본 제공하는 인감을 사용할 때 설정하고, 이 번 사용자 등록 인감 사용은 사용자가 가지고 있는 인감 도장 이미지 파일을 직접 프로그램에 등록하여 사용할 때 설정합니다. 삼 번 도장 문구 등록 사용은 스마트에이 이 점 영에서 폰트와 문구, 이미지 등을 사용자가 직접 생성해서 등록할 때 사용합니다. 인감 도장 등록을 완료했다면 다시 고용산재보험 보수총액 신고서 메뉴로 돌아가 인쇄 버튼을 클릭 후 출력 설정에 있는 회사 인감도장 인쇄란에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하여 공단 마감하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